너네처럼 그렇게 안할 거야. 이렇게 될 거야. 빠질 것 같아, 거야? 이거. 안녕. 갔다 올게요. 저희요? 두명다 입장해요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 이거 너무 안보 어, 나, 잠깐만. 아, 어, 나, 잠깐만. 어? 우리 지금 치면 안 돼? 어, 잠깐만. 우리 카메라 들었어? 우리 볼터치안했는 데. 잠깐만, 볼터치꺼내는 언니. 잠깐만. 자, 만자만 아! 이미But... <portrayed> 아! Girl, 오ór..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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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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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 어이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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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